원하시는 챔피언 더 업종 아이번이요?
아이번 해주세요.
아이번 하겠습니다. 아이번 룸 뭐 들죠?
포식자 해달라, 포식자 해달라. 포식자, 포식자.
포식자? 방어력? 방어력.
모르고네요.
한번 아이번 해보겠어요. 아이번 일 렙이 뭐 찍지? 이 찍겠지 뭐, 보호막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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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laughs> 아이번이지.
아, 왜? 개원도 안 해. 아, 나, 아, 뭐하냐? 어, 네, 덱스, 덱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고고고.
뒤에 덱스, 뒤에 덱스, 아니, 나, 나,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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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뒤에 덱스.
어딨어, 섹스가.
저기, 저기서 마감 매매 보러 왔습니다.
그래?
아, 어, 네, 덱스, 덱스. 잘 붙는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한, 오케이, 간다.
덱스.
이거 솔킬 싹 가능.
오케이.
야, 쭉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쭉 들어가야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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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덱스, 와, 와.
그냥 들어가, 그냥. 아, 그러네. 티가 너무 없구나. 보호막. 나이스.
어? 니니니니, 나 죽인다. 아, 장난.
부시가 늦었네.
나 백퍼? 설마, 설마,
씨, 왜 이렇게 약해, 아이번.
나 설마, 형.
아, 제라스가 가야 되겠는데, 이거. 뭐? 뭐, 제라스 잡았네? 간다. 아, 여기 핑와 있네. 야, 그래도 가자.
정말 지리겠다, 이거.
죽여, 빨리. 궁 써, 나이스. 갱, 갱킹 지렸다. 속박은 못 맞췄지만 그래도 지리는, 지, 그래도 지렸다.
아시는 거임?
으흠. 어, 뭐야. 야, 이거 잡아야. 야, 궁을. 야. 야, 제라스. 아, 얘 죽겠는데?
제라스 일도 안 해. 와, 겨우 살았다. 와, 이 안 썼으면 죽었다. 나이스! 갱 가야 되겠다. 아, 라인 너무 밀었는데? 나 그래도 간다. 속박 맞추면 되거든? 가라, 바로 가자, 바로 가, 바로 가. 맞췄다. 나이스. 죽었어. 나이스. 아, 킬 내가 먹으면 안 되는데? 아이번 다 먹는데? 너 얼마 받았어?
오만 오천 원
오케이. Bottom 가야 되겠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좋아.
들어, 들었어?
나이스. 게이지 빼고.
아, 잭스 레드 있어?
잭스 레드 없어.
어. 지금 레드, 레드 나올 시간이 아닌가? 아닌가? 어, 있네? 여기 나도.
나이스. 좋아요. 이렇게 하는 거죠. 잭스 레드 있어?
나 그냥 레드 먹는다, 이거.
어, 먹어, 먹어.
어.
야, 강타가 있으면 갈 텐데 없으니까 먹어, 먹어. 아, 위험해, 위험해. 아, 가능한가? 아, 이거 변이 되면 무조건 죽는데, 이거.
아이씨, 망했다.
빼, 빼, 빼. 내가 이쪽으로 빼지. 우리가, 우리가 복수할게.
오케이, 오케이. 죽여줘.
어우.
오케이, 안 한다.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뭐. 도망쳐! 나는 야 포식자. 절대. <laughs> 자. 나이스. 포식자, 씨, 난리 난다. 나이스.
어?
나이스. 속박 이게 맞았어. 나이스. 좋아. 난 죽었다. 나이스. 오로가 저렇게 끌린다고? 아이고, 이게 안 맞네. 아, bottom. 집 가야 되겠다, 이거. 얘는 제풀고잉 가는 게 낫겠다.
야수 왔다. 야수 하이.
그냥 쭉 빼라. 어, 나이스. 잭스, 잭스 올라간다.
아직 저희.
그냥 룰루 노려.
랄랄라.
궁, 궁 쓰고 빼. 나이스. 아, 구경하고 있었네.
아, 남이가 많아. 다 했다, 씨.
용 지금 가야 되는데.
아, 밥 먹고 와줘.
오케이. 용 와줘야 되는데. 냠냠. 아우, 아주 정 좋아. 아우, 저 또 죽네, 저거. 나이스. 좋아요.
내가 이렇게.
나이스. 잭스는 나 죽어. 애들 안 오면 나 죽어. 아, 죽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뭐야, 바로 하나?
아, 나이스. 오, 뭐야. 오케이.
네.
아야, 때리지마, 때리지마, 때리지마.
아, 기다려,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아, 여기 성공 안 되나?
어, 안돼, 안돼, 안돼. 대기 타, 대기 타. 금방 돼, 금방 돼. 금방 이거, 금방 이거. 야, 내가 맞을게.
아,
난, 난 못 때려. 얘 나 못 때려.
아, 얘, 뭐야, 뭐, 왜 하는 거야, 씨. 어?
뭐야 얘. 얘 던지네? 아이. 여기, 여기, 여기 있지? Nice. Nice! 애쉬 뭐야? 좋아. Nice.
어, 야, 쿼드를 뺏어야 돼. 안 돼.
Nice. 와, 돈 완전 많아졌어.
레드 먹어야겠다.
어, 레드 먹어라. 어? 가자, 데이지. 가자, 데이지. 그 데이지가 견제 오지게 했어? <laughs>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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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고, bottom, bottom, bottom.
어.
무리 아닌가? 어, 쟨, 쟨 죽었겠다.
일로 어, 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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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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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살어, 살어, 살어. 좋구요. Nice. 야, 내가 오라 그랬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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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이고, 이게 안 맞았네. <laughs> 보호막을 줄게. 오케이, 속박. Nice. 제발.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끝내, 끝내, 끝내. 지지. 아, 씨, 안 돼, 아, 가 솔라리 써주고 해야 되는데. 아, nice 제라스. Nice 제라스 덕분에 다행이다. 니네가 몸 던져줘가지고 제라스가 죽었어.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강미님.
오케이. 응, 이름 언급해주세요.
오케이.
나이스.